무서워요.
무서워요?
그래서 서로 잡아요 전법을 쓰고 있어요. 그런 건 왜, 왜 여기가 무서운지 모르겠는데 높은 곳에 있고 넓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가운데로 가야겠어요. 넓어서 멀리도 보이고 좋은 거 아니에요?
좋죠. 근데 얘가 무섭대요.
<laughs>
여기 제일 마지막에 지어진 다리 같다. 제일 최신식이네.
최신이야. 역으로 가는 길인데 백화점을 거쳤다 가야 돼요.
아, 여기도 일 층에 약간 몰 같은 게 있나 봐요. 아, 플랫폼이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우리가 탈 기차예요.
와.
되게 시원하다.
어, 시원해요. 우리 자리군요. 앉아볼까요?
날씨 뭐야? 우주의 감상이 피렌체에 기차가 도착해서 도착했는데 여기를 봐봐요. 와. 어, 좋은 풍경이에요. 피렌체. 여긴 마차도 다녀요.
자, 오늘 우리 피렌체에 와서 <laughs> 또 커피를 한잔 하겠습니다.
설탕 뿌리기 주스. 엄마한테 조금만 줘.
역시 이탈리아 커피라 기대됩니다.
시원 씨도 설탕 뿌려드리겠.
라떼 아트가 제대로인 카푸치노.
설탕 뿌려드릴까요?
어, 여기 이 집에 티라미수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크다. 아이고 아이고.
아, 입 커. <laughs> 입 큰 인간, 인간입니다.
음.
와, 인간이 저렇게 입이 클 수가 있나요?
오늘 한상 차려서 먹습니다. 각종 브런치 메뉴를. <laughs>
아까도.
여기서 모자하고 선글라스 안 쓰면은 진짜 덥고 햇빛이 강해서 너무 힘들어요. 작년 여름에는 어 사십칠 도까지 기온이 올라가가지고 어, 그, 어, 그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어, 나가지 말라고 했, 했대요.
저희는 숙소에서 육 번 버스를 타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어, 버스를 탔어요.
음.
어디?
그냥 이거 육십팔 번이에요. 육 비가 아니에요.
네.
산티치마 안 뭐뭐뭐뭐인데 지금 너무 길어서 까먹었고 이거는 성당에 있어서 그래요.
오, 맞아요. 네.
성당치고는 별로 안 화려하죠?
네. 이렇게 화려하지 않은 이유가 이제 르네상스 양식 때문이라고 해요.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이 건물이 최초의 고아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최초의 고아원이었던 건물에 육 층에 올라가서 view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가.
우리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바로 브루넬레스키가 만든 저 쿠폴라를 보기 위해서예요.
아, 쿠폴라가 뭐예요?
돔.
아, 멋진 돔이에요.
저 돔이 이 세상에서 두 번째로 제일 큰 돔이래요.
아, 저기 위에 사람이 막 다니는 게 보이네요.
메디치 가문의 한 명이 돌아가는데 여기는 벌레가 있거든요. 저 벌레 중에서 가운데 있는 게 여왕벌이고 나머지 그냥 벌이에요.
음.
위에 글씨는 오직 위험을 통해서만이라는 글씨예요.
어, 네, 이렇게 곤충을 사용해서 설명을 하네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피렌체 영화 냉정과 열정 사이에서 나오는 그 두 남자 여자 주인공이 오랜만에 만났던 그 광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결혼식 뭐 스냅 촬영도 많이 하고 한다고 해요. 그래서 옆에 붉은 벽돌 집에 보면은 이 층에 오른쪽 제일 끝에 창문이 항상 열려 있는데 저 창문이 이제 저 집에 약혼자가 이제 전쟁에 나갔는데 약혼녀가 그 전쟁 나간 약혼자를 기다리면서 저 창문을 계속 열어놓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약혼자가 전쟁에서 죽, 전사하고 나서 이제 약혼녀도 같이 죽었는데 죽은 다음에 이제 집사가 저 창문 닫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뭐 가구, 집에 있는 가구가 넘어지고 막 그런 일들이 일어나가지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저 창문을 계속 열어둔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뭐 사랑의 광장 같은 곳이네요.
아까 봤던 그 쿠폴라 기억하시죠? 이제 그 두오모 성당으로 갑니다.
옛날에는 성당에서 수도사들이 약국에서 약을 만들어서 팔았대요. 그래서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약국이 바로 수도사들이 만들어 팔던 그런 약이에요. 지금 약만 파는 건 아니죠.
약만 팔아요?
화장품도 팔고 사갈 건 팔아요.
음. 네, 여기가 바로 천오백육십일 년부터 만들어진 곳입니다. 근데 이제 성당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에 이렇게 있대요. 이건 이제 방향제 향인데, 우리 지원이는
안 들어.
아, 이렇게 매장도 아주 앤티크하고 아름답습니다. 여기 매장이 다른 그 약국보다 훨씬 조금 저렴하대요.
저기에 대성당이 보여요. 저게 이제 바로 코앞으로 다가와가지고 이제 크기가 커 보여요. 원래 큰가?
어, 두오모 들어가려는 줄이 아침부터 엄청 늘어져 있습니다.
와, 정말 사람이 많아요. 뭔가.
여기 앞에 이 긴 줄을 팔아먹으려는 바가지도 잔뜩.
여기 두오모에는 두오모는 세 가지 돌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흰색, 초록색, 빨간색 각기 다른 지방에서 가지고 온 세 가지 색깔의 돌로 이렇게 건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빨간색이 제일 적어요.
어, 빨간색 계열이 구하기 좀 어려웠나 봐요. 근데 너무 아름답죠? 뭐랑 비슷하다고요?
어, 인도에 있는 타지마할과 비슷합니다. 뭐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이 뒤에 건물이 뭐예요?
산 조반니 세례당인데 산 조반니가 그 세례자 요한이래요. 그래서 여기 피렌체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다 여기서 세례를 받았다고 해요.
어, 그렇구나.
그리고 그 여기 이 문이 있는데 이 문은 그 저 돌을 만든 사람이랑 한, 어떤 한 명 이름이 기억 안 나는 사람이랑 경쟁, 경쟁해가지고 그 결국 그 로렌초 기베르티가 이겼거든요.
로렌초 기베르티요. 네.
그래가지고 저 문을 만들었는데 워낙 잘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저쪽 문까지 바뀌었대요.
어, 저 금색 황금의 색깔로 돼 있는 저 문 말하는 거죠?
네.
어,
그리고 왜 얘가 됐냐면은 청동을 좀 더 적게 써가지고 돈이 덜 들어서 그렇대요.
음. 아, 재밌는 이야기가 있네요.
어우, 경찰차 멋.
성 조반니 세례당은 팔각형이고 총 문이 세 개 있는데 하나는 구약 성경이 다루고 하나는 신약 성경을 다루고 하나는 이제 산 조반니의 세례를 주는 그림들이 장식되어 있어요. 저 종탑은 조토의 종탑입니다. 총 세 단으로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 단을 지은 사람이 조토예요. 그 사람은 이제 맨 처음에 종탑 건설을 했던 사람이고요. 그 사람은 건축가였어요. 중간에는 이제 조각가가 지었고, 그리고 마지막엔 최종으로 건축가가 마무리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형식이 좀 다르죠.
특이한
밑에는 건축 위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중반부는 이렇게 조각이 있고 마지막 상단부는 발코니를 많이 넣었답니다. 음.
여기 두오모 성당 옆에 이렇게 앰뷸런스들이 서 있는데 여기 이제 피렌체의 유명한 구호단체입니다. 이 오랜 전통을 가진 자선 단체라고 해요. 이게 자원봉사자들이 여기 앰뷸런스도 운영하고 뭐 아픈 사람도 도와주고 뭐 그런 일을 하고 있어서 피렌체 사람들이 아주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여기 여기 있는 선은 저기 밑에 선이 있는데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피렌체에 큰 홍수가 있었는데 저기 아저씨 머리 위까지 어, 물이 찼다고 합니다.
나는 가라앉았어요.
네, 육십육 년도에 큰 홍수가 있었다가 해요.
살려줘요. 살려줘. 아니, 길이 좁은 편인데 차도 다녀요.
저 집 문은 어디 있을까요?
일 층에 저거 두 개는 상점인 것 같은데 문이 어딨죠?
문은 저기 지금 시멘트로 막혀있는 삼 층에 있습니다.
아, 어머, 어떻게 다녀요 저거를?
저쪽에 나무 저기 튀어나온 돌 부분에다가 나무 판자를 설치해서 다니거나 아니면은
아, 네.
저 사다리로 다닌대요.
사다리를 내려줘가지고 다녔대요.
아, 왜 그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가문들이랑 안 좋은 그런 사이가 안 좋은 가문들끼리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밑에는 위험하니까 위쪽으로 다니도록 했대요.
음, 위험해서 그랬군요. 와, 신기하네요. 어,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뭐가 나올까요?
신곡으로 유명해진 단테 생, 생가 복원한 거하고 교회가 나와요.
여긴 베아트리체 집이었다고.
진짜요? 아,
네, 여기 맞은편에는 베아트리체, 단테가 사랑했던 베아트리체가 살았던 집이라고 해요. 어, 엄청 부잣집에서.
네, 엄청 부잣집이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저 끝에서부터 이 끝까지가 집이었네요.
네.
어, 단테, 단테 교회라고도 불리는 곳이 열려있네요.
어,
이 앞에 저기 왜 이렇게 열쇠고리가 자물쇠가 있나요?
벌써 유명해져서겠죠. 쪽지에 쓸 종이가 없어서 영수증 같은 데다가 써놨어요. 저기 바구니에 왜 이렇게 쪽지가 많은지 아세요? 저기에 사랑과 관련된 소원을 쪽지에 써가지고 이 빨간 바구니에 담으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전설 같은 그런 게 있어요.
자, 원치앙기?
이런 데
카.
야.
저렇게 병이 들면은 이렇게 최대한 접촉을 줄이기 위해서 저렇게 했대요.
어, 맞아요. 이제 흑사병 때 했던 방식이 코로나 때도 적용이 됐다고 하죠.
그라치에.
잠깐만, 아빠 그렇게 하고 있어.
<laughs>
그래서 한 잔 마시겠습니다.
어, 아주 독특하네요.
네.
피렌체의 문화예요.
앉아, 앉아서 먹으면 자리세가 워낙 높아요.
아. <laughs> 맞아요.
이탈리아 사람들은 서서 이렇게 많이 먹습니다. 컵 바에 가서도 커피를 앉아서 마시면 자리세를 내야 돼요.
어. 음.
그래서 바에 그냥 걸쳐서 서서 마시면은 싸게 마실 수 있습니다.
원래 여기다 물을 부으면은 단테 얼굴이 나타나는데 사람들이 하도 많이 부어가지고 우린 안 부어도 되겠어요.
음, 단테의 얼굴이죠. <laughs> 거리 예술가가 이렇게 단테를 기리면서 해놨대요.
저기 단테가 신곡을 갖다가 어떤 언어로 썼냐면은 이 지역 언어인 토스카나어로 썼어요. 그게 여기 이탈리아의 표준어 정할 때 큰 도움이 돼가지고 결국엔 토스카나어가 표준어로 정해졌습니다.
네, 이탈리아어의 어떤 기준을 만들어.
여기 단테 신곡이 적혀 있어요.
어?
길을 걷다 보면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어요.
어, 네. 이렇게 곳곳에 단테의 신곡 일부가 쓰여져 있대요.
이 도시에는 총 이십사 개가 여기에 단테의 집이 있는 이유는 저쪽에 있는 교회에서 단테가 여기 살았다는 증거가 발견돼가지고 저기에 집을 지은 거래요.
음.
그리고 이 길 이름도 단테 길이에요. 곱창버거를 먹으러 왔어요.
Everything. Yeah. 라고 돼 있었는데
어, cow stomach. 네, 과연 맛이 어떨까?
맛이 어떤지.
아빠는 먹는 거에 있어서 도전 정신이 아주 뛰어납니다.
어, 안에 곱창이랑 뭐 양념 같은 매운 양념이 들어있는데 어, 맛있습니다.
<laughs>
뭐 비리지 않고 음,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지금 우리가 있는 광장은 시뇨리아 광장이고 여긴 저기 뒤에 보이는 궁전은 베키오 궁전이에요.
네. 아, 네, 여기 이제 베키오 궁전이에요. 메디치가의 이제 궁전이 쭉 회랑으로 연결돼서 피티까지 가죠.
조각상도 엄청 많아요.
네, 여기 이제 야외 조각상을 볼 수 있는 곳인데 아주 아름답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넵튠의 얼굴이 안 보이는데 넵튠의 넵튠의 얼굴은 바로 저쪽에 있는 동상 메, 메두사한테 가 있습니다.
넵튠은 어디를 보고 있을까요?
네, 아주 조그맣게 돼- 저기 메두사의 얼굴까지 봤대요.
아, 하얀.
저기 말 타고 있는 메디치 가문 동상이 이 포세이돈 동상이랑 닮지 않았어요? 그게 사람들이 일, 그 이 조각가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래요.
어, 네, 이제 포세이돈은 또 물을 지배한 사람이니까 그 메디치 가문이 물까지도 지배할 수 있을 거라는 이런 뭐랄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조각가가 했다고 하네요.
이 동상이 의미하는 것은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이겼다라는 뜻인데요. 원래 이 메디치 가문 정원에 있었는데 공화정이 이기면서 그 메디치 가문의 정원에 있던 것을 여기로 옮겨놨대요. 메디치 가문이라는 강한 거를 내가 이겼다 이런 뜻으로.
네, 이제 여자가 남자를 이겨서 그런 것도 있겠죠.
피렌체에서 가장 유명한 다비드상인데요. 물론 이거는 모조품이고 진짜는 이제 박물관에 있는데, 예, 지금 보면은 팔이랑 예, 머리가 크게 이렇게 조각을 해놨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싸우러 가기 전에 이제 돌팔매질을 하려고 이제 딱 준비하고 있는 긴장된 모습을 표현한 건데, 이제 손이 큰 이유는 이제 싸우기 전에 이제 한 <clears throat> 오른쪽 손에는 돌을 들고 있고 왼쪽 손에 이제 돌팔매를 하려고 이렇게 자루를 들고 있는 건데요. 이제 그 긴장감을 표현하는 거고, 이제 머리가 큰 이유는 이제 명석한 두뇌를 <laughs> 표현하는 거라고 하네요.
페, 페르세우스 머리 뒤에 뭐 안 보이시나요? 바로바로 이 페르세우스 동상을 만든 작가 얼굴이 저기 있답니다.
<laughs>
다비드상이 이쪽에서 살짝 높은 데서 보면은 얼굴이 너무 커서 살짝 비율이 안 맞고 육 센티미터밖에 안 돼서 살짝 보기가 별로예요. 밑에서 보는 용도로 제작됐나 봐요.
저기 앞에 거리 공연을 해요. 저거는 진짜 안에 사람이
음, 저기 이제 베키오 궁이랑 우피치 미술관을 연결하는 통로가 회랑을 만들었는데 이제 최근 밑으로 다니면 아무래도 위험하니까 <laughs> 위로 이렇게 통로를 만들어서 베키오 다리까지 연결이 돼 있는데요. 이걸 처음에 만들어서 너무 좋아가지고 쭉 다 만들었다고 합니다. 회랑이.
여기 메디치가의 후원을 받아서 피렌체에 다양한 뭐 예술 같은 거를 완성시킨 사람들의 조각이 있어요. 저기 앞에 있는 거는 조토라고 종탑을 처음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단테도 회랑에 남아 있습니다.
어, 저 집 다리다, 집 있는 다리. 베키오 다리였나?
맞아, 베키오 다리로 갑시다.
또 회랑이 있어요.
네. 메디치 가문이 만든 이 멋진 회랑을 통과해서 베키오 다리를 지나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다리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소매치기 많으니까 조심하세요. 베키오 다리는 보석상이 가득한 중세에 만든 돌다리예요. 원래 정육점이 많았는데 냄새나서 보석상으로 바꿨대요.
<laughs> 롤렉스까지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젤라또를 먹으러 갑니다.
이 집인가?
어. <laughs> 젤라또 사랑. 네, 여기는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두 가지 맛을 고를 수 있어요.
젤, 젤라또 사랑이 아니라 더워서 먹는 거예요.
아, 더워서 먹는 거예요. 아, 난리 났습니다.
나가면 안 돼요. 다 녹아요.
나가면 안 돼요.